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여호수아 십육 장 사 절입니다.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아멘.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은 누구에게나 동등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부자라고 공부를 많이 했다고 다른 게 없죠. 똑같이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든지 상관없이 똑같이 천국에 들어갑니다. 물론 하늘나라에서 받는 상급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만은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 그 자체는 누구에게나 동등합니다. 마치 민주주의 국가에서 투표할 때 스무 살 된 청년이나 팔십 살 된 어른이나 똑같이 일 인 일 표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 받는 복은 사람마다 차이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복을 많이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로 이루어진 열두 지파 중에서 복을 많이 받은 지파 하면 요셉 지파가 그 대표적입니다. 요셉 지파는 한 지파인데 나중에 두 지파가 됐습니다. 그에게 아들 둘이 있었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인데 그 아들 둘이 각기 한 지파씩 되니까 요셉 지파는 결국 두 지파가 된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던 밤에 애굽 땅에 열 번째 재앙이 임했는데 그때 애굽의 맏아들이 죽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가정에서는 한 사람도 죽지 않았고 오히려 그 밤에 출애굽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가정이 의롭고 선해서 죽지 않은 건 아니죠. 그들도 뭐 애굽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셔서 문설주와 인방에 짐승의 피를 바르게 하시고 그날 밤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죽었어야 될 사람들이 죽지 않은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맏아들은 모두 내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각 가정의 맏아들 대신 열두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내게로 돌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때부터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섬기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가 빠지니까 열한 지파로 줄어든 셈인데 그것을 요셉 지파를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둘로 만들어서 자리를 채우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를 별도로 내놓고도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요셉 지파가 두 지파가 된 하나의 배경이고요. 또 요셉이 복을 많이 받은 배경에는 본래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맏아들은 루벤인데, 이 루벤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히는 죄악을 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루벤은 장자의 복을 빼앗기고 요셉이 이 땅에서는 장자권을 가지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는 영적인 장자권은 유다에게 있었지만은 이 땅에서 복을 누린 것은 요셉이었습니다. 이에 관해서 역대상 오 장 일 절 이 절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출생 때 장자였다고 장자의 복을 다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과 그 삶에 따라서 복을 받기도 하고 빼앗기기도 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므로 성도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복을 사모하는 것은 절대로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요셉 지파가 되셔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시고 후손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만복을 누리는 그런 가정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땅에 태어나서 한평생을 사는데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자가 아니라 복을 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가정이 번성해서 요셉의 후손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장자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으로 올바른 삶으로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나누어 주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